지금 키르쿠펠이라는 곳에 도착했는데 눈보라가 쳐요. 전쟁 난 거 아니고요. 으이씨. 눈이 이렇게 쌓여가지고 저 안으로는 들어갈 수도 없고 사람은 없어요. Excuse me?
Grunt.
Yeah, it's here.
Here?
Here?
Yeah, it's nobody here.
아.
아.
Because I'm not working here.
No. 아, 오케이.
아, <laughs> sorry, sorry.
아.
오늘은 이대로 숙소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밖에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진짜 날씨가 이렇거든요. 오늘 상황 보면서 숙소에 있고 밤에 구름이 없으면 오로라나요. 밖에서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을 배정받았습니다. 숙소 아저씨가 오늘 아무것도 하지 말래요. <laughs> 침대 두 개.
내 숙소 업그레이드 해주셨어.
오.
화장실.
Where, may I ask, where are you coming from? You stay here Grundarfjörður last night? Akureyri?
Yeah.
You're a hero. They are coming from Akureyri. Heroes. Just enjoy your stay and relax. The weather is very bad.
Yeah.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그래도 사고 안 나고 잘 왔다.
나 몇 번 죽는 줄 알았다. 정말이야.
진짜 사고 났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아.
바람이 엄청 엄청 심해요. 그래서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You able to drive today?
Yeah, very slippery.
Yeah.
Slippery.
Yes.
Yeah.
Not good at all.
Yeah.
바람 아직도 많이 불어요. 오늘은 바람이 조금 줄었습니다. 그래서 레이캬비크 가까이까지 가보려고 합니다. 키르큐펠입니다. 원래 여기서 밤에 오로라를 봤어야 되는데 어제 날씨가 안 좋아서 못 봤고 이쪽으로 가면 폭포가 있다고 해서 가볼게요. 차가 눈에 빠지지 않게 가이드해주고 있어요. 론드랑가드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도 화산활동으로 만들어진 곳이래요. 여기 구경하고 밥을 먹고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할게요. 여기 멋있네. 와. 이야, 절벽이 이렇게 보이네. 너무 멋있네. 와. 저기서 사진 찍으실만 하네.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그냥 photo spot으로 좀 유명해요. 검은 교회. 한쪽은 구름이 잔뜩, 한쪽은 맑음. 여기는 이트리퉁가라는 곳이고요. 해변에서 물개를 볼 수 있다고 해서 왔는데 겨울에는 많이 안 보인대요. 여름에 많이 보인다고 하는데 혹시나 볼 수 있을까 해서 왔습니다. 저 해변으로 한번 걸어가 볼게요. 여기 서식하는 물개 종류들이 있네요. 물개랑 거리를 100m? 추워. 어머, 이거 무슨 뼈야? 대박.
엄청 큰데?
어, 헐.
뭐야?
이거 무슨 거야? 고래인가? 와, 씨. 근데 문제는 물개가 없다는 거. 한 마리라도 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니, 고개라도 빼꼼빼꼼 한다 그랬는데. 딱 좋네. 왁, 왁! 왁, 왁! 없다.
물개! 물개!
어디?
물개! 물개!
어!
물개!
어!
물개! 물개!
있다, 있다!
물개!
왁, 왁! 왁, 왁! 아, 이제 있구나. 지금 눈가에 찔린 것 같은데. 아! 아. 아니, 포르투랑 또 다른 느낌으로 아파. 와.
You're a lonely sailor, and your soul is made of wind and rain, doubts and blame.
주유소 공짜
I'm a weary pirate, and my heart is made of dust and gray.
블루라군에 왔습니다. 여기서 온천을 할 건 아니고 이 주변에도 구경하면서 돌아다닐 수 있는 데가 있다고 해서 구경할 거예요. 주차된 차들 역대급으로 많음. 와, 진짜 유명하긴 한가 봐. 여기만 둘러보고 공항으로 갈 거예요. 여기가 입구면 여기가 산책로인 것 같아요. 꽤 갔네. 우와, 진짜 예쁘다.
신기하다.
오, 뭔가 뭐야, 차가워. <laughs> 오, 물개가 진짜 예쁘다.
응.
이러니까 여기 오는 거구나. 아,
거기 차가울 것 같은데?
아우, 차가워. <laughs> 미지근해? 오, 미지근해, 미지근해. 와, 여기서 무료로 해도 되는 거야. <laughs> 아무리 봐도 예쁘다. 여러분, 저희는 렌트카 회사에 도착했습니다. 차 반납하고 이제 공항으로 갈 거예요.
I've got troubles, I've got sins, I'm my worst enemy, but I still got a lot to give.
이제 아이슬란드 여행 안녕. 여권.
So I said, hey, don't you wanna come?
차에 여권을 두고 내렸어요.
Come and run away with me. Hey, won't you come? Won't you come?
Sorry. Thank you. Thank you so much.
I said by chance,
Have a great flight.
Thank you.
don't you want me?
Bye.
Man, hopefully understand. I say love's hard.
오씨. 오씨, 찾았어요.
I say love's hard.
같은 차로 데려다 줬어.
아, 진짜? <laughs> 다행입니다. 이제 진짜 편해요. <laughs>
You're a born survivor, and you'll never find yourself in love.
안녕.
You're wise enough. I got troubles, I've got sins, I'm my worst enemy, but I still got a lot to give. So I said, hey, don't you wanna come? Come and run away with me. Hey, won't you come? Won't you come? And sit back.